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SNS에서의 조건 만남이 처벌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트위터와 같은 SNS에서도 메시지를 주고받아 만남을 가지는 남녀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만남이 처벌 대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정상적인 이성 관계가 아닌 성을 매개로 하여 금품이 오고 가는 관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조건 만남이며 현행법은 조건 만남을 성매매로 보아 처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성매매 혐의를 받은 일부는 성관계를 대가로 준 돈이 아니었다, 혹은 돈을 주지 않았다는 식으로 무죄를 주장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추후 이 진술로 가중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성교 행위뿐만 아니라 유사 성교 행위를 하는 대가로 현금 이외의 재산상의 이익을 수수하였을 때를 모두 성매매로 보고 처벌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SNS에서 알게 된 이성과 조건 만남을 한 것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동안 처벌 전력이 없고 혐의를 인정한다면 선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위와 같이 성매매가 아니다, 진지한 관계였다는 식으로 혐의를 부인하였다가 수사 결과 사실이 아님이 드러난다면 선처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처벌을 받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혐의를 인정한 후 선처를 바라는 것은 피해자로서는 굉장히 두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네이버 지식인을 보면 성매매 초범인데도 약식 기소를 받았는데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 자주 올라오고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혐의를 인정하기보다는 성범죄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안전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조건만남 처벌 위기에 놓였으나 선처를 받은 이유를 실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대에 따라 다른 조건만남 처벌 수위. 먼저 사안에 따라서 대응 방식과 처벌 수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대가 미성년자일 때와 성인일 때 적용되는 혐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인의 경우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인용 성매매를 한 사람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합니다. 미성년자의 경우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아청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인용 아동 청소년의 성을 사는 행위를 한 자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만일 성인이 16세 미만인 자와 성적 관계를 가졌다면 형법에 의거하여 처벌을 받습니다. 인용 13세 이상 16세 미만의 사람에 대하여 간음 또는 추행을 한 19세 이상의 자는 강간죄, 유사강간죄의 예에 의한다. 상대가 미성년자일수록 처벌 수위도 매우 높고 정상 참작을 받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미성년자가 적극적으로 나이를 속였거나 외관도 성숙하여 성인으로 오인하기가 쉬워 고의적으로 미성년자의 성을 사려고 한 것이 아니었다면 그 진실을 밝혀서 아청법, 형법에 따른 높은 처벌을 받지 않도록 법적 대응을 하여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SNS에서 만난 여성과 조건 만남을 하였지만 선처를 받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SNS에서 여자친구를 대행해준다는 여성. 이제 막 20살이 된 A씨는 여자친구 대행을 해준다는 B씨의 게시글을 보고 호기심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B씨는 A씨에게 유사 성교 행위는 얼마이고 성교 행위를 하면 얼마라는 식으로 가격을 안내하였습니다. 이에 A씨는 성매매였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B씨는 여자친구 대행이기에 스킨십은 할 수밖에 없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리고 절대 걸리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A씨는 유사 성교 행위를 요구하였고 B씨에게 현금을 이체하였습니다. 직접 만나 유사 성교 행위를 한 이후에도 A씨는 B씨와 종종 어울렸습니다. 성적 행위를 할 때는 요금을 지불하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B씨의 행위는 고발당하였고 A씨는 성매매 혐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A씨는 부모님과 함께 저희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에 방문하였고 SNS에서 만난 관계도 성매매로 처벌 대상이 되는지 문의하였습니다. 사건을 검토해본 담당 변호인은 A씨가 B씨에게 현금을 이체한 내역과 B씨가 A씨 이외의 남성들과도 조건 만남을 해온 이력이 있어서 성매매 혐의를 인정하고 선처를 호소하여야 하는 상황임을 고지하였습니다. 이에 부모님은 A씨에게 전과가 남게 될 것을 걱정하였습니다. 그러나 변호인이 최대한 조력할 것을 약속하여 변호인을 선임하였습니다. 담당 변호인은 경찰 조사에 입회하여 A씨가 올바른 진술을 하는 데 조력하였습니다. 이후 검찰에 A씨의 양형 자료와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의견서에는 A씨가 B씨와 조건 만남을 가지게 된 경위를 밝히며 A씨가 B씨와 관계를 가지고 싶어 요금을 지불한 점은 아직 성에 미숙하여 벌어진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A씨의 부모님이 단속을 다짐하고 있는 점, A씨가 깊이 반성하고 있어 선처를 받는다면 성구매자 교육 이수 프로그램만으로 재범 방지가 충분한 점을 전하였습니다. 그 결과 검찰은 변론 내용을 선처할 이유로 판단하여 교육 이수를 조건으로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최근 SNS에서는 로맨스 사기가 횡행하고 있습니다. 유사 성매매 혹은 변종 성매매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당국이 성매매 행위를 단속할 것임을 밝혀 많은 성매매 업소 집결지가 강제 철거되고 있습니다. 이에 변종 성매매 업소가 성행하였는데요. 이름만 달리할 뿐 대가를 주고 성행위를 하는 모든 행위가 성매매에 해당합니다. 조건만남도 처벌 대상이라는 점을 간과하여서는 안 됩니다. 조건만남 처벌 위기에 처하였다면 법률 상담을 통하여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진술을 꼭 확인해 보시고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함을 잊지 마십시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